이번 전국체전 무대는 33년 만에 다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서초구 내 세 곳에서도 불꽃 튀는 승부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우리 지역 전국체전 경기 일정을 김민욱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수상스키가 시원하게 물살을 가릅니다. 전국체전 개막일인 4일 수상스포츠 종목 중 하나인 웨이크보드 경기가 반포 한강공원에서 일찌감치 펼쳐졌습니다. 6일 오후 2시까지 진행되는 경기는 주말 한강 나들이객들에게 이색적인 볼거리가 될 전망입니다. 경기 하루 전부터 선수들로 북적이는 체육관. 실전보다 더 실전 같은 연습 분위기에 코트가 이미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세화여자고등학교 체육관에서 벌어지는 한판 승부는 10월 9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정식으로 문을 연 서초종합체육관에서는 탁구 경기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역시 10월 9일까지 이곳에서 메달 사냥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편 이달 15일부터 닷새간 열리는 전국 장애인 체전 기간 서초종합체육관은 댄스스포츠 경기장으로 쓰입니다. 제100회 전국체전의 자세한 경기 일정이나 장소, 선수 정보 등은 전국체육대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HCN 뉴스 김민욱입니다.